저는 리플 백만 개를 홀딩 중입니다. 올 사월에 리플 가격 최고점이 이천사백 원일 때 이십사억 원이 넘던 금액이 지금은 반토막이 나서 십억 원 이상 증발했어요. 이 시장은 이렇게 끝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마이웨이입니다. 여러분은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용돈벌이나 해볼까? 변동성이 크다는데 나도 한번 해봐 하는 생각으로 시작했다가 요즘 같은 장에 큰 손실을 보고 계신 분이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 시대가 부의 판도를 한번 뒤바꿀 만한 큰 변곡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엄청난 부의 기회를 맞아 신흥부자가 꽤 많이 나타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전 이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을 갖고 이천십칠 년부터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전 리플 홀더입니다. 물론 리플만 보유한 것은 아니지만 현재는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팔십 퍼센트 이상을 리플로 보유하여 백만 개 넘게 홀딩 중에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가격이 유월 십사일 기준 천 원 정도이니까 총 평가 금액은 대략 십억 원입니다. 리플이 사월엔 업비트 기준 최고점 이천사백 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때 기준으로 하면 이십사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전 그때 단 한 개의 리플도 팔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이십사억 원이 십억 원으로 줄어들었고 결과론적으로 보면 전 그때 리플을 파는 것이 현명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후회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전 조금도 후회하고 있지 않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니 그때 파는 것이 옳았던 것이지 만약 그때 팔았는데 가격이 더 올랐다면? 전 그것을 더 후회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이렇게 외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신아, 분할 매도를 하면 되지. 맞습니다. 분할 매도가 정답입니다. 근데 저는 아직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억 원도 물론 큰 돈입니다. 더구나 저의 리플 평단가는 이백십칠 원 정도라 사월에 이천사백 원 가격도 열 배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십억 원을 벌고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단 한 개의 리플도 팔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시장이 망할 확률보다 지금보다 더 성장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누군가는 변동성 높은 도박판으로 보지만 누군가는 기회의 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리플 가격 이천사백 원일 때도 팔지 않았던 것입니다. 절대 저같이 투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투자 시장은 누구도 알 수 없고 어떤 악재로 인해 리플 가격이 다시 백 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 인생 역전의 기회의 시장으로 생각했다면 돈 좀 벌 수 있다니까 나도 좀 해볼까 하는 그런 얄팍한 생각에 덤비지 말고 제대로 공부하고 뛰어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시장을 공부한다고 해서 모두가 돈을 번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확고히 세우고 그 원칙을 지키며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제 기준과 원칙에 리플 이천사백 원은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그릇만큼 가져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 제 그릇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기준과 원칙이 없는 매매를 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원칙 없는 매매를 하면 어느 순간 돈을 딸 수는 있지만 언젠가는 다 잃고 맙니다. 제가 코로나빈과 SEC 소송 떡락빈 같은 각종 폭락장을 버틸 수 있었던 건 리플을 파면 팔수록 결코 리플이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란 확신과 제 기준의 매도 전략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리플이 제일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더 좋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리플을 사는 건 기회비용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이라고도 말합니다. 리플은 오를 때 사도 늦지 않으니 기회비용을 날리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기회비용 운운하시는 분들, 그래서 지금 돈 많이 벌었을까요? 물론 돈을 벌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벌었을까요? 기회비용 따지는 사람들은 또 기회비용 생각하느라 어느 정도 먹고 수익 실현하고 또다시 다른 코인 들어갔다가 이번 같은 폭락장에 물릴 확률이 매우 높았을 것입니다. 절대 가격의 움직임에 매수 매도를 진행하면 돈은 벌 수는 있어도 큰 돈은 벌 수 없습니다. 기회비용 따지는 분들이 얼마나 돈을 버셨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비트코인 폭락장에 잃지 않았으면 대단한 것일 겁니다. 전 리플 평단이 이백십칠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평단은 스테이킹을 통해 매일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사백 원에서 최근 반토막이 난 상황에도 버틸 수 있는 건 온갖 하락장을 겪고 시간이 흐른 뒤 낮아진 평단가 덕분이며 시장이 반토막 났어도 저는 현재 투입 자금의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저는 리플을 백만 개 이상 홀딩 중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부자가 될 상으로 보이시나요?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서 말해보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기회의 땅을 찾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진짜 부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냥 막연히 부자를 꿈꾸고 직장생활 잘하고 있다 보면 언젠가 나도 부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단언컨대 결코 그런 마인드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지만 아무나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가 되기 위해 무엇이라도 해야 합니다. 주식, 부동산, 암호화폐, 무엇이든 부자가 될 확실한 목표를 세우고 실행을 하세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 믿음과 확신을 만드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믿음과 확신 없이 시장에 뛰어든다면 변동성 큰 시장에서 떨어지는 가격을 보고 내 잔고도 다 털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연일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장 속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지 않은 사람들은 최근 미친 듯이 오르다가 반토막난 지금을 보면서 역시 거품이었어, 발을 들여놓지 않기를 잘했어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뭐 틀린 말도 아닙니다. 고점에 들어가서 지금 손실 중인 것보다 훨씬 나은 것이니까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이 어쩌면 그나마 여러분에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기준과 원칙이 있는 매수, 매도 전략입니다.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 이곳에 올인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 자산 포트폴리오 중 암호화폐보다 부동산 자산의 비중이 아직까지는 더 큽니다. 제 목표인 부자가 되기 위해 부자가 될 수 있는 시장에 항상 귀를 열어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 제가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했던 과정들, 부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하고 저의 투자법도 공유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리플을 백만 개 모은 방법, 리플의 성장 가능성 등 현재 투자 중인 리플에 관한 이야기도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부자가 되는 마이웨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